어, 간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여기는 제가 또 강습을 하는 남산의 수업을 여기서도 진행을 하고 있고, 여기서는 매주 목요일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연습실도 대여가 가능한데 음, 나중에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하우스 테크노 디제이 분들이 파이오니아 믹서로 레슨을 받고 파이오니아 장비로 플레이를 하시다가 갑자기 존 구이, 존 구육, 알렌엔히스에서 나온 이제 믹서를 쓰면은 되게 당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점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파이오니아 믹서의 특징은 이펙터가 있고 그 다음에 이큐가 세 개이며 fader가 길이가 짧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폰 큐 버튼들이 한 번 터치로 들을 수가 있죠. 이큐도 간단하고 빠르게 할 수 있고, 요즘에 많이 유행하는 이디엠이나 힙합이나 이런 노래들에는 굉장히 적합하죠. fader 길이가 짧으니까 빨리 올라가고 이큐 세 개로 간단하게 믹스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헤드폰 같은 경우는 왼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헤드폰 스테레오, 이건 영어를 읽으시면 되니까. 이제 파이오니아 믹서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채널 필터, 채널 이펙터들이죠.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채널 필터를 가장 많이 쓰고, 나머지는 솔직히 잘 쓰지는 않아요. 너무 잔재주 같아가지고 잘 쓰지 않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다른 방에 와서 존 구이 믹서를 볼 건데요. 존 구육이네요. 사실상 요즘에 존 구육 믹서는 많이 보기 힘든데 여기 이제 오시면은 존 구육 믹서도 사용해 보실 수 있어요. 믹서를 이걸로 쓸 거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은 fader 길이가 엄청 길어요. 그냥 long mix 하는 하우스나 테크노에 좀 적합한 믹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천천히 깊게 들어가는 믹스를 하기에 좋고, 이 큐 버튼이 이제 한 번에 하나씩밖에 안 켜져요. 뭐 이거 제일, 제일 처음에 가장 많이 당황하시는 부분인데 이거를 동시에 눌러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제 큐를 들을 수가 있어요. 또 다른 점은 이큐가 네 개예요.
Low는 똑같은데 mid가 두 개죠. 그러니까 소리의 영역대를 사분할을 해서 좀 더 이제 심도 있는 좀 더 센시티브한 mix를 좀 더 하기에 적합한. 근데 노래가 너무 짧은데 네 개를 돌리면 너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이게 적합하지가 않을 수도 있어요. 노래 장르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꼭 좋다고 많다고 좋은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당황하시는 부분이 fader 길이를 내가 분명히 다 올렸는데 왜 다시 또 다 안 올라가 있어. 파이오니아 정도면 이 정도면 다 올라가는데 요즘 여기는 여기서부터 시작이거든요. 그리고 Q를 누르는데 어, 왜 안 눌려? 동시에 눌러야 된다는 점입니다. 이 믹서에도 필터는 존재하는데 파이오니아 믹서처럼 공간계 믹서는 따로 없어요. 근데 여기에 보면은 이거는 crossfader고 crossfader 엑스와이, 엑스와이 이게 설정이 돼 있으면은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 있으니까 항상 이렇게 가운데로 돼 있는지 만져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Cross, crossfader를 잘 정리를 하시고 위에는 필터예요. 필터가 하나, 두 개가 있는데 이펙터가 필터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새로 생긴 게 존 구육에서는 crunch라고 effector가 생겼는데 이건 뭐 하우스 테크노 디제이들이 딱히 쓸 것 같지는 않고요. 어차피 쓰는 거는 필터밖에 없습니다. 필터 일, 이가 있는데 지금 이 채널을 이렇게 사용한다고 치면은 이쪽 채널은 이로 보내고 이쪽은 일으로 보내서 이제 채널 필터처럼 사용할 수가 있어요. 필터는 high pass, band, low pass가 있는데 band pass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많이 안 쓰고 high pass를 쓰거나 low pass를 씁니다. 근데 이것도 당황하시는 분이 많은 게 뭐냐면은 low pass는 이쪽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High pass는 여기서 또 시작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Low pass 쓰실 때는 이쪽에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또 가장 큰 포인트가 뭐냐면은 이 알렌 믹서는 헤드폰을 꼈을 때 이큐를 깎아도 헤드폰에서는 깎이지 않는 소리가 나요. 그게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하면서도 익숙하지 않은 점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제어하는 이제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Post 이큐 눌러주면은 이제 이큐를 사용하는 거죠. 이렇게 깎였을 때 헤드폰에서도 이제 들리기, 들리는 거죠. 이큐가 깎인 상태에서 들리는데 이거를 켜놓고 들으면은 깎아서, 깎아도 헤드폰에서는 깎이지 않게 들립니다. 이 post 이큐, Q 누르는 거, fader 길이, 이큐 네 개인 것만 이제 감안해서 mix를 하시면은 존 구육육 사용할 때도 뭐 큰 애로사항은 없을 거예요, 아마.